히브리어로 복을 말할 때 사용되는 가장 대표적인 단어가 바라크라 그랬죠. 바라크. 모든 생명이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의 근원을 공급해주는 복이에요. 살아가려면 물이 있어야 살아갈 수 있어요. 이런 공기와 물을 누가 주시는 거예요? 하나님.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에게 필요한 복을 주셨다, 이런 뜻입니다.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입니다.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. 그런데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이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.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말이냐? 그 바로 앞에 나오는 쉬었음이라. 제7일에 쉬셨다는 거죠. 쉬었음이라. 누아흐. 쉬다라는 뜻도 있지만요, 내려앉다, 머물다, 이런 뜻을 가진 단어예요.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제7일에 누아흐, 뭐 하셨다는 거냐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세상에 내려와 앉으셨다는 거예요. 이 세상에 내려와서 머무셨다는 거죠. 누아흐. 하나님이 피곤해서 쉬셨다, 하나님이 지쳐서 쉬셨다, 그런 뜻이 아닙니다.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, 그 창조 사역을 이루시고 난 다음에 세상 만물에게 복을 주시려고 바라크, 세상으로 내려와 머무셨다는 뜻이에요. 여러분, 이게 놀라운 은혜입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이 세상을 그냥 방치해 두셨다는 게 아닙니다. 세상 만물의 생명에 필요한 복을 주셨다는 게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안식일 자체가 완전히 복덩어리인 거예요. 복덩어리. 안식일이 되면요, 하나님 허락하시는 이 생명의 복이 만물에게 그냥 막 쏟아져 나가는 거예요. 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거냐? 하나님이 복 주신 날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안식일이라는 게 복덩어리 자체라는 거예요. 안식일이라고 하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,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 복이 그냥 흘러넘친다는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날을 주님께 드리면 내 것이 희생당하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크신 은혜와 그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. 그날 그 시간을 주님께 드리면 주님의 흘러다니시는 복과 은혜가 그 사람에게 들어오게 된다는 거예요. 안식이라고 하는 시간을 주님께 드리면 이게 희생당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흘러넘치게 하신 그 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게 믿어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.
이런 것이 안식일을 기억해야 되는 이유라는 거예요. 주님의 주권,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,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주권, 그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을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아보시라는 거죠. 그러면 하나님이 아주 오래전부터 태초부터 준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.